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5위입니다. 필립스 아벤트 2인치 1 이유식 제조기, 블렌더와 스티머 기능으로 조리 간편해요. 꼭 확인해보세요. 4위입니다. 필립스 에코 키친 세트 미니 블렌더 HR2500 00은 효율적인 디자인으로 주방 필수 아이템입니다. 확인해보세요. 3위입니다. 필립스 아벤트 4인치 1 이유식 메이커 SCF883 01은 다기능으로 유용하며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됩니다. 꼭 확인해보세요. 2위입니다. 베이비브레짜 이유식 마스터기 BRZFDM-01D는 편리하고 실용적인 이유식 준비 도구로 매뉴얼과 등록카드가 포함되어 있어 초보 부모님에게 추천합니다. 가격도 합리적입니다. 1위입니다. 필립스 아벤트 4인치 1 이유식 메이커는 실용성과 디자인을 겸비한 제품으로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.